송가인의 멋진 결혼식. 지난 주말 대중음악계의 대표적인 스타 송가인이 화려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그녀는 서울의 고급 호텔에서 가족과 가까운 지인들만 초대하여 소규모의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평생의 반려자와 새로운 출발을 약속했습니다. 송가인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가수로 특유의 깊고 감미로운 목소리로 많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이번 결혼식은 그녀의 팬들과 대중들에게 더욱 화제가 되었으며 그녀의 결혼 소식은 발표된 이후로 각종 SNS와 언론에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결혼식에선 신랑과 신부의 사랑이 가득 담긴 모습이 돋보였고 두 사람은 서로의 손을 꼭 잡고 행복한 미소를 지으며 하객들에게 감사를 전했습니다. 이날 결혼식에는 유명 가수와 연예인들도 참석하여 자리를 빛냈으며 몇몇 동료 가수들이 축가를 불러 축제 분위기를 더했습니다. 특히 송가인의 대표곡 중 하나인 엄마 아리랑이 축가로 불려 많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송가인은 결혼식을 마친 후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이 순간을 평생 기억하며 앞으로 더 행복하고 따뜻한 가정을 이루고 싶다고 말하며 감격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녀의 진심 어린 말에 많은 팬들과 하객들은 뜨거운 박수로 축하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결혼식 이후 송가인은 신혼여행을 떠날 예정이며 잠시 휴식을 가진 후 새로운 음악 작업에 돌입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새로운 출발을 응원하며 앞으로 그녀가 만들어갈 행복한 음악과 삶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결혼 소식은 단순히 스타의 결혼을 넘어 그녀의 삶과 커리어에 있어 새로운 장을 여는 중요한 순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결혼 생활이 아름다운 노랫말처럼 평화롭고 행복하길 바랍니다. 송가인, 감량한 다리로 매력 발산, 신곡 발매 준비 박차. 트로트 여왕 송가인이 최근 감량에 성공하며 한층 더 아름다워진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SNS를 통해 날씬해진 다리 라인을 강조한 사진을 공개하며 팬들에게 놀라움을 안겼습니다. 건강한 다이어트를 통해 얻은 변화는 그녀의 자신감을 더해주었고 팬들 역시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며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꾸준한 운동과 식단 조절을 통해 체중 감량에 성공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녀는 건강과 무대를 위해 꾸준히 몸을 관리해왔다며 팬들에게 더 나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특히 다가오는 신곡 발매를 앞두고 완벽한 무대를 준비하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현재 송가인은 신곡 발매를 위해 막바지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번 신곡은 그녀 특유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더불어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담은 곡으로 팬들에게 또 다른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이번 곡은 전통 트로트의 매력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가미해 폭넓은 대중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곡으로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송가인은 이번 신곡은 지금까지와는 다른 느낌으로 준비했다며 여러분들께 또 하나의 선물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컴백 소식에 큰 기대를 보이며 곧 발표될 신곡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변화된 모습과 음악적 도전은 그녀의 열정과 끊임없는 노력의 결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녀가 보여줄 새로운 모습과 음악이 대중에게 큰 감동과 기쁨을 선사하길 기대합니다. 송가인, 감량한 다리로 매력 발산, 신곡 발매 준비 박차. 트로트 여왕 송가인이 최근 체중 감량에 성공하며 한층 더 매력적인 모습을 뽐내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SNS를 통해 날씬해진 다리 라인을 강조한 사진을 공개하며 팬들과 대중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특히 자연스러우면서도 건강한 아름다움을 선보이며 긍정적인 변화를 이뤄낸 그녀의 모습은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꾸준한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으로 건강한 다이어트를 실천했다고 밝히며 건강을 지키는 동시에 무대에서 더 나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녀는 바쁜 스케줄에도 불구하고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며 변화에 성공했으며 이런 노력은 그녀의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팬들은 송가인의 변화에 감탄하며 더 빛나는 모습이 보기 좋다, 정말 멋지다 등의 응원 댓글을 남기며 그녀를 격려하고 있습니다. 신곡 발매, 새로운 음악적 도전. 송가인은 체중 감량과 함께 다가올 신곡 발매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번 신곡은 그녀의 음악적 역량을 한 단계 끌어올린 작품으로 기존의 트로트 스타일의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폭넓은 대중에게 다가갈 예정입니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이번 신곡은 송가인의 독보적인 음색과 감성은 물론 그녀만의 독창적인 해석이 담겨 있어 팬들과 대중들에게 특별한 선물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녀는 최근 한 인터뷰에서 이번 신곡은 지금까지 해왔던 음악과는 조금 다르다. 새로운 느낌을 담으려고 노력했고 많은 분들이 공감하고 즐길 수 있는 곡이 되길 바란다고 말하며 신곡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팬들은 이미 그녀의 컴백을 기다리며 다양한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통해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열정과 노력, 팬들의 기대를 모으다. 송가인의 이번 변화는 단순히 외적인 변화에 그치지 않습니다. 감량 과정에서 그녀는 자기 관리와 꾸준함의 중요성을 몸소 증명하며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건강한 모습은 팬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고 있으며 팬들 사이에선 송가인이 보여준 노력과 열정이 동기부여가 된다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신곡은 단순히 음악적인 도전뿐만 아니라 송가인의 커리어에 새로운 전환점을 만들어줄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그녀의 팀은 완벽한 무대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신곡 발표와 동시에 다양한 활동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방송, 콘서트, 팬미팅 등을 통해 팬들과의 만남을 이어갈 예정인 송가인은 바쁜 일정 속에서도 팬들과의 소통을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활동 기대감 증폭. 송가인의 음악과 변화된 모습은 그녀가 앞으로도 대중음악계에서 더욱 큰 역할을 할 것임을 예고합니다. 트로트의 전통적인 매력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스타일을 융합하려는 그녀의 노력은 대중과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건강한 아름다움과 음악적 열정으로 빛나는 송가인의 앞날이 기대됩니다. 앞으로도 그녀가 만들어갈 무대와 음악이 팬들과 대중에게 더 큰 감동과 기쁨을 선사하길 응원합니다.